인류는 타이탄 테라포밍을 부분적으로 성공하여 제2의 지구를 갖게 되었다. 화성을 제치고 타이탄이 선택된 이유는 두꺼운 대기와 강력한 자기장의 보호를 받고 있었기 때문이다. 온도가 낮을수록 기체의 움직임은 감소되는데 타이탄의 극저온 상태는 대기가 탈출하지 못하도록 막았다. 또한 타이탄 근처 자기장은 태양풍에 의한 대기 손실도 최소화했다. 물론 타이탄이 자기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아니다. 그것은 타이탄 바로 옆 거대한 가스행성 토성으로부터 나온 자기장이었다. 태양계 내 지구를 제외하면 인류가 활용 가능한 수준의 대기층을 가진 천체는 타이탄이 유일했다. 대기층은 행성 내 순환작용을 일으켜 자체적인 에너지원을 확보할 수 있게 했다. 우주 방사능을 막아주는 것도 대기층을 보유한 행성, 즉 타이탄의 또 다른 장점이다. 비록 낮은 중력과 태양으로부터 너무 먼 위치는 큰 약점이 되었지만 대기와 자기장 보유는 이 단점을 커버하고도 남을 장점이었다. 타이탄 내 완전한 지상 생활은 불가능했지만 대기 덕분에 개방형 기지 건설이 가능했다. 타이탄은 인류의 또 다른 고향 행성으로 태양계 외부로 진출하기 위한 전초기지가 될 것이다. 만약 지구에 무슨 일이 생기면 최후의 피난처가 되어 인류가 쉽게 멸종되지 않도록 하는 최후의 보루가 될 것이다. 그러나 이제 타이탄은 태양계 내 가장 강력한 경쟁자가 되었다. 그곳의 사람들이 지구와 독립된 지위를 요청했으며 더 이상 지구를 위한 식민지 역할을 하지 않겠다고 선언해버렸다. 우리 함대는 타이탄을 탈환하기 위해 지구에서 출발했다. 그리고 창 너머로 고리를 두른 거대한 토성이 시야에 들어왔다.